사월 이십팔일 새벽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 가운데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며 놀라우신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깨닫게 하시는 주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도전이 되며 더욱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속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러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아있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일곱 번째 우박의 재앙 뒤에 이어지는 여덟 번째의 메뚜기의 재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 나누었던 말씀에 바로의 마음은 완악하여졌고 하나님과 협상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바로의 모습에 실망을 하셨고 이제 다시 한번 애굽에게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오늘 이제 메뚜기가 애굽을 뒤덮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동풍을 일으켜 메뚜기를 불러, 불러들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바람을 일으키셔서 메뚜기들을 애굽으로 불러들여, 들어오신, 불러들이는 모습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이 모습은 바로 일곱 번째 재앙이었던 애굽의 공기의 신인, 일곱 번째 재앙으로 애굽의 공기의 신인 아이시스를 이기시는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주관하시고 바람까지도 그 밑에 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박을 통하여서 일곱 번째 우박의 재앙을 통하여서 애굽의 공기의 신이었던 아이시스를 이기셨고, 이제는 그 공기의 신을 이긴 그 모습 그대로 동풍을 일으켜 메뚜기들을 애굽으로 불러 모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람을 일으켜서 메뚜기를 몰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메뚜기가 이스라엘 백-, 이 애굽 땅에 나타나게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메뚜기를 사용하셔서 애굽의 곤충의 신이었던 세라피스를 이기시는 모습을 오늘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보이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요술사들은, 애굽에 있었던 요술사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 항복을 하고 돌아섰고 이제는 남은 것은 바로 왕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박으로 인하여서 이제 애굽에게 펼쳐진 상황은 더 이상 밭에 남은 채소가 거의 남지 못하고 우박으로 많은 먹을 것, 먹을거리들이 없어지게 된 상황에 놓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 가운데, 어, 메뚜기를 일으키셔서 애굽의 곤충의 신도 하나님이 일으키신 이 메뚜기 앞에 아무런 힘을 못 쓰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메뚜기가 덮치는 일이 애굽에서는, 어, 특별한 일은 아니었고 매년 일어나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이 일으키신 이 일은, 어, 너무나 강력한 일이었기 때문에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전에도 후에도 없을 만한 메뚜기가 애굽 온 땅을 뒤덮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수의 메뚜기가 들어왔냐면 십오 절 말씀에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메뚜기가 애굽 땅에 들어왔고 그 메뚜기의 숫자가 얼마나 많았으면 그 메뚜기가 땅을 덮었는데 그 땅이 어둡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뚜기가 한 일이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그것이 십오 절 말씀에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겨우겨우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았던 채소들이 남아 있었고 나무의 열매들이 남아 있었는데 그 모든 것을 애굽에 나타난 메뚜기 떼가 다 먹어 치워버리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애굽 온 땅에 나무나 밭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이 남아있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메뚜기 떼가 나타나면 많은 식량과 곡식과 나무, 나뭇잎들을 갉아먹고 나, 이제 날아가는데 이 애굽의 상황은 더, 이제 더 처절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던 것이죠. 어, 바로 우박의 재앙으로 모든 채소들이 죽게 되었고 얼마 남지 않은 채소들도 그 이후에, 이후에 이어진 메뚜기의 재앙으로 다 없어지게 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바로 앞으로 불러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고백을 하죠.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 내게서 떠나게 하라. 바로는요, 이제 먹을 것이 없게 된 상황에서 죽음을 목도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여서 나를 죽음에서 건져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아니 오늘 읽은 본문 어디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줄 테니 이 재앙을 거두어 달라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죽음에서 건져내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는 아직도 그 마음이 완악하여져 있었고 바로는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줄 생각이 그 가운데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의 이런 간구를 들은 모세가 바로 앞, 바로에게서 떠나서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니 그때 하나님이 다시 바람을 일으키십니다. 이제는 동풍이 아니라 서풍을 일으켜서 메뚜기들을 다 홍해바다로 몰아 넣으셨다라고 십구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서풍으로 메뚜기를 다 몰아내셨고 홍해바다에 다 몰아 넣으셨고 애굽에서 메뚜기의 재앙을 거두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것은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직 바로의 마음은 완악하였고 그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 애굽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애굽에 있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더 나타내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 사람들 가운데, 애굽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더 나타내시기 원하셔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힘과 능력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고 재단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일으켜서 메뚜기를 몰고 오셨고 그 메뚜기를 통하여서 애굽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한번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 동일하게 나타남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가운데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안에 은혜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우신 주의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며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나타내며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통하여서 애굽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힘과 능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애굽의 신을 이기셨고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메뚜기도 왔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메뚜기도 사라지는 모습을 우리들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오늘을 살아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기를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와 주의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이 강하고 능하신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이 지키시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